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지수가 지난주 금요일날 코스닥도 코스피도 8월의 저점을 장중 이탈하고, 뭐 코스피는 그 저점을 터치하면서 일단 단기적으로 시장이 8월 저점 구간에서 브레이크는 걸어주는 흐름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지수가 어제 오늘 그나마 조금 반등을 해주고 하는 과정 속에서 하락 종목수보다는 상승 종목수가 연 이틀 더 많은 시장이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일단은 조금 숨 좀 돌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의 흐름 정도는 되는 것 같다 정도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시장이 약간 어려운 게 뭐냐면, 일단은 뭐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종목군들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트럼프 2기 행정부에 맞는 지금 산업의 테마 섹터라고 뭐 정의를 내리는 게 맞는지 모르겠으나, 이러한 종목군들 안에서 빠른 순환매 과정이 펼쳐지고 있는 흐름이고, 그 외 이제 한국의 산업을 지탱하는 부분이 있죠. 지수의 구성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뭐 코스닥의 경우 반도체와 제약바이오, 2차전지가 이제 각각 뭐 대충 20%라고 치면, 이러한 산업군들이 굉장히 흐름이 애석하게도 어렵고 조금 뭐 돌아가면서 빠지다 보니까 지수가 올라도 별로 이런 산업군 쪽은 재미없는 흐름이 최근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트럼프 관련된 트레이더가 굉장히 기승을 부리고 이쪽에서 매매를 하고 트레이딩을 해야 뭐 수익을 내는 시장이 연속이 되고 있는데, 이 흐름이 지금의 패턴을 봤을 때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정부 인사 발표를 앞두고 굉장한 움직임을 많이 보이죠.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서 테마의 단기 고점을 어떻게 잡아내야 될까라는 부분은, 이 인사가 발표가 된 이후에는 단기 고점을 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일단은 그 행정부의 인사가 발표된 이후 이 사람들이 당장 인선이 돼서 바로 장관을 하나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내년 1월 20일 이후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이제 이 장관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구간의 텀은 대략 두 달 정도의 시간이 있다. 그러면 단기 고점을 치고 나서 급격하게 또 밀리는 구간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지금의 상승은 즐기되 조만간 조정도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게 현명한 판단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혹은 이 조정이 얕게 나오고 시세가 조금 더 연속되더라도 단기 브레이크는 걸고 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오늘 번쩍 많이 좀 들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지수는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으로 보이나 실상 섹터 흐름은 천차만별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안정 찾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오늘 비교적 큰 폭의 하락을 보였는데, 사실은 미국의 보건복지부 장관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죠. 이 케네디 가문에서 근데 이제 백신 회의론자이면서도 코로나 백신 외에도 전체적인 백신에 대한 회의론을 가지고 있는 인사가 나와서 미국의 빅파마들이 전일 큰 폭의 하락을 좀 보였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부단 이 보건복지부 장관의 이슈도 있겠지만은 여기에 더해서 국채금리의 상승에도 영향이 좀 있었다 정도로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의 빅테크에 대한 이 FDA 장악력에 대한 우려감, 장악력에 대한 훼손을 우려한 차익 매물이 어제 미국 시장에서 떨어졌다, 나왔다라고 본다면은 사실상 이런 게 중소바이오텍에 나쁘게 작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것 같고, 이 현재 코스닥 안에서 이 올라왔던 제약바이오들의 성격을 보면요, 이 미국에 있는 제약바이오와 성격 자체가 다르죠. 플랫폼 기반에서 올라왔고 그만한 성과와 이런 가치를 가지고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지수가 바닥을 잡고 트럼프 관련된 이 종목군들, 일론 머스크 관련된 종목군들의 순환이 일정 부분 돌아갔을 때 지수를 의미 있게 올려 세울 때 어떤 것이 많이 올라갈까를 봤을 때는 반도체도 굉장히 조금 애매하고 2차전지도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그나마 대안이 될 거고 답일 것이다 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트럼프 2기 행정부 인사 관련해서 오늘 시장이 많이 뜨겁게 움직였습니다. 뭐 제약바이오 쪽은 악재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고, 뭐 오늘 교통부 장관의 이제 뭐 우버의 임원 출신이 될 것이다, 뭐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뭐 통신청이라고 해야 되나요? 통신부 장관 쪽에서는 트럼프와 이렇게 친한 친구이자 스페이스X의 투자자인 사람이 인선이 될 가능성이 있다 등등의 내용들이 나오면서 또 내일 모레죠. 한국 시간으로 내일 모레 있을 스타쉽 6차 발사를 앞두고 이런 부분들이 또 시장에 작용을 해주면서 우주항공과 자율주행이 또 뜨거웠던 하루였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자율주행 쪽에서 더 큰 상승을 좀 만들어냈는데요. 이게 이제 교통부 장관이 조만간 인선이 될 텐데 자율주행 쪽에 무게감을 둔 교통부 장관이 인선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오늘 자율주행 종목군들을 아침부터 뜨겁게 만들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듯 이러한 부분 이슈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는 섹터 있고요. 조선 쪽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좋다. 조선 쪽은 빠지면 어떻게 해서든 매수의 관점에서 종목군들을 봐야 되고, 기존에 들고 있던 사람들은 그냥 계속 들고 가면서 종목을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으로 조선을 봐도 무방하겠다, 이런 판단을 내립니다. 자, 보면요, 오늘 뭐 양시장 다 상승 종목수 많은 가운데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가 사실 오전에 마이너스 0. 몇 프로까지 지수를 보면 마이너스 0. 몇 프로까지 좀 밀렸다가 장중에 1.76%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점 대비해서는 2%가 올라왔죠. 당장 이렇게 깨지고 깨지고 했던 자리까지 올라왔으니까 지수적으로 이 윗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브레이크 정도 걸 수 있는 구간에서 그냥 나온 매물이기 때문에 좀 밀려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아직 5일 이평을 타진 않았는데 내일 정도 되면 5일 이평선을 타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수는 일단은 안정을 좀 찾아가는 흐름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어제도 제약바이오 이슈로 인해서 ETF가 빠지게 되면 ETF의 매수 구간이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도 아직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상당히 긍정적이게 ETF를 지금 편입할 계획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한번 주고 빠져서 이렇게 빠져서 내려오는 과정에서 잡을 계획으로 일단은 보고 있기 때문에 지수를 보면서 빠졌을 때 ETF를 이제는 담아도 무방하겠다. 일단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부터 비중을 좀 줄여서 조금씩 담아가도 시간의 문제지 올라올 구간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코스피는 다른 거 아니죠. 삼성전자의 영향과 그리고 코로나 때 이후에 아주 오랜만에 증안 펀드, 증시 안정 펀드 2천억 밸류업에 투입한다라는 내용과 플러스 알파 3천억이 준비되고 있다라는 내용들, 거기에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입 효과가 만들어낸 상승인데요. 올라갔을 때는 이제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삼성전자 때문에라도 코스피는 올라가도 조금 지지부진한 성격을 볼 것 같아서 그냥 코스피 쪽에서는 그냥 나중에 SK하이닉스가 많이 밀리게 되면 SK하이닉스 정도 볼 것 같고, 조선주 위주로 종목군들을 계속 체크하고 저는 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유의미하게 이제 신용이 빠지긴 했는데요. 일단 3천억이 빠졌는데 내일이 중요하겠죠. 내일 얼마나 빠졌을지. 왜? 금요일날 시장의 하락이 도드라졌고 금요일, 목요일날 하락이 좀 많았잖아요. 그럼 목요일치가 내일 나올 거고 금요일치가 모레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느 정도까지 신용 잔고가 내려갔을지 좀 체크가 필요해 보입니다. 얘가 이제 뭐 16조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반대 매매가 상당히 많이 나왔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중요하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보죠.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 비교적 큰 하락을 보였는데 뭐 테슬라, 팔란티어 그리고 일부 스페이스X 관련 및 우주항공 AI 섹터를 제외하면 전체 섹터가 큰 폭 하락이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인선과 연관되어 보건복지부 장관 이슈로 하락했는지 제약바이오 즉 나스닥 생명공학도 큰 폭의 하락을 했는데 금일 그러한 영향 그대로 시장에서 반영하는 모습이었다 보여주고요. 조선 섹터만 시장 대비해서 월등히 좋았죠. HD 현대중공업이 신고가를 쳤으니까. 국내 증시는 미 대선 이후 저점을 붕괴하고 지난 금요일 코스피 기준 2400 장중 붕괴시킨 이후에 삼전의 10조 자사주 매입과 함께 연이틀 올라서고 있고, 코스닥 지수도 코스닥도 지수적으로는 이틀 연속 양봉을 보였기에 지수상 안정을 찾는 것 같은 모습이지만, 실상 속을 까놓고 보면 2차전지 금요일 죽여놓고 오늘 기술적 반등 흐름 해준 거고, 제약바이오 최근 죽여놓으면서 지수 상승폭을 막고 있고, 반도체는 그냥 원웨이로 계속 안 좋은 흐름이라 산업 섹터로는 그렇게 큰 흐름을 못 보여주는 모습인데, 코스닥을 놓고 보면 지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나마 제약바이오 섹터로 할 수밖에 없겠구나. 여전히 이런 판단을 내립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인선 과정에서 지금 지목되는 인사들의 흐름이 일론 머스크의 사업과 지속 겹치는 흐름이 상당한 테마를 연속적으로 만들어주는 흐름입니다. 그럼 둘 중 하나겠죠. 인선 확장되고 빠지는 흐름을 예상할 수 있다. 그리고 이후 산업에 긍정적인 흐름을 줄 수 있으니 조정이 나오면 그 이후에도 관심을 둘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장관 이제 인선은 조만간 팍팍팍 이루어질 건데요. 인선이 돼버리면 그때는 보면 안 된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고요. 교통부 장관, 통신부 장관, 정부 효율위원회, 그리고 에너지부, 여기까지 일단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다. 알아야 되고, 아직 결정이 안 된 게 이제 교통부, 통신부잖아요. 여기 곧 조만간 나오겠죠. 그러면 단기 고점 만들 수 있다라고 봐야 되고, 이러한 이슈 금일 자율주행 강하게 당겨 놓았기 때문에 올라왔고, 스페이스X 관련해서는 이제 내일 발사죠. 18일이니까 미국 시간으로 19일 내일 발사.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20일 오전 7시니까 내일 하루 정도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은 이제 보는 거는 좀 애매할 것 같고, 이러한 이슈로 이제 그 종목이 우주항공 쪽에는 여러 가지 종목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나마 저는 본다면 아주 IB 투자를 이번에 반등한 이후에 많이 밀리게 되면 어차피 12월 달에 스페이스X의 이 구주 관련된 이 물량을 공개 매수를 진행하기 때문에 기존에 올해 처음 value가 290조 에서 이번 12월 달에 value를 350조로 책정을 해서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라는 부분은 기업 가치가 20% 이상 올라온 거죠. 기투자를 해놓은 아주 IB 투자 관련해서는 분명히 이슈화를 만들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추후 그러한 기대감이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주 IB 투자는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될 것 같고요. 국내에서도 19, 20일 해서 이 창원에 맞나? 이 우주항공 관련된 일정이 있어요. 그러한 일정들이 복합적으로 완료가 되면 단기적으로 고점을 치고 눌릴 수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조선 섹터 조정시 매수 관점이고, 한화오션, HD, 현대, 미포 다 좋다. 다 좋다. 구간 오면 잘 매수해 둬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약바이오는 노이즈가 좀 있는데요.
노이즈가 있고 뭐 국채가 오르고 뭐하고 하는데, 지금 국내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이 올라왔던 이유가 이제 뜬구름 잡는 내용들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기 때문에 시장 안정되면 다시 정상적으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특히 이제 이 의료 AI 쪽에서 지난 금요일날 굉장히 좋게 종가상 마감이 되었었는데, 아스트라제네카와 계약을 했죠. AI 바이오 뭐라고 해야 되나? AI 병리 솔루션을 계약을 했는데, 일단은 빅파마와 첫 계약이라는 부분에서 의미가 있고, AI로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에 큰 의미를 둘 수 있으며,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가 대략 1년에 70만 명 정도에게 투약이 됩니다. 그 안에서 이 변이에 대한 검사 수요가 3에서 40만 명 정도 있다라고 하는데, 기존의 이 변이에 대한 검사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비쌌던 부분을 이 아스트라제네카에서 AI, 전 세계에 있는 AI 솔루션 기업들에게 공개 입찰을 한 거죠. 이 공개 입찰에서 다 같이 입찰에 들어갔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입찰에 루닛이 단독으로 선택을 받은 거고, 그 선택을 받았다라는 거는 그만큼의 데이터가 좋았다라는 걸 증명해냈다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5분이라는 시간 안에 빠르게 이 변이에 대한, 그러니까 타그리소를 써서 치료를 할 수 있는 환자, 그러니까 적정한 대상을 찾아내는 부분을 5분 내에 빠르게 찾아낼 수 있다라는 이 부분이 시장에서는 크게 상승으로 작용을 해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상승하고 눌릴 수도 있는 내용이겠지만은, 이 부분이 이 키트루다 혹은 옵디보와 등등의 이 대형 항암제와 함께 확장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제가 볼 때는 더 크게 주가를 올렸다. 그리고 시간 외에 상한가까지 만들어준 요인이다. 개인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닛은 굉장히 좋은, 엄청나게 굉장히 좋은 내용의 재료가 터졌기 때문에 내일이나 모레도 조정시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펩트론의 지난번 이 상승과 거의 비슷한 흐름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상당히 의미 있게 좀 보는 부분이고요. 특히 이제 오늘 HLB 쪽은 사실 저는 재료에 대해서 명확하게 뭐 잘 이해는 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간암에 대해 뭐가 잘 비모 과정에서 뭘 통과를 했다라는 거 보고 그냥 대충 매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정확하게 재료를 보고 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종목군들 보고 좀 넘어가도록 하죠. 먼저 삼성전자 기술적 반등이라고 저는 봅니다. 삼성전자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고, 저도 이 위 구간에서 좀 물려 있어요. 이 정도 구간에서 좀 물려 있고, 최근에 떨어졌을 때 이날 사놨던 게 좀 있어서 이거는 오늘 그냥 시가에 다 날려버리고 마감을 했고, 여기서 한 계좌가 좀 물려 있는 게 있어 가지고 이거는 좀 올라오면은 여기서 번 걸로 일부 멘징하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삼성전자가 더 올라와서 6만원 좀 넘어가면은 단기로 선물로는 매도 동시에 걸면서 아마 트레이딩 성격을 좀 볼 것 같습니다. 계속 가지는 못할 거다 생각을 하고, SK 하이닉스는 지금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 블랙웰에 또 결함 관련된 부분이 좀 있어서 좀 지연될 것 같다라는 우려감이 지금 시장에서 일부 반영이 되고 있는데, 그런 이유로 많이 밀리게 되면 또 올라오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어디까지 밀릴지 봐야 되고요. 단기적으로 추세가 지금 좋지 못하기 때문에 박스권을 만들어서 가면, 박스권이 설정이 되면 그때 봐볼 것 같고, 지금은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한화 인더스트리얼즈 솔루션즈 올라왔지만은 구간상으로 다 애매해서 지금 제약 반도체 쪽은 볼 종목이 하나도 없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제 이제 많이 빠졌던 LG에너지 솔루션 반등을 했는데, 기술적 반등 흐름상에서는 다시 장기 평선이라든지 중기 평선들이 역배열로 갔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 중기 평선을 이게 연두색 선이 내려와서 다시 돌리면 그때 상황을 봐서 그때 봐야 될 것 같고, 2차전지 쪽은 기술적 반등은 하겠지만은 크게 반등하는 흐름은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렵겠죠. 그나마 다행스러운 거는 하락에 브레이크를 걸어준 부분이 다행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서 IRA 폐지, 예를 들어서 뭐 IRA 폐지라든지 AMPC 폐지에 대한 우려감이 지금 시장에 노출됐습니다. 말이 나왔잖아요. 그걸로 뜯어 맞았기 때문에 이게 진짜 폐지가 돼도 더 빠질 것인가, 이것도 모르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이미 악재가 노출됐다. 근데 이 노출된 악재가 예를 들어서 규모 축소가 됐는데 규모가 크지 않네? AMPC 예를 들어서 100%에서 한 20%에서 30%가 축소됐다. 생각보다 괜찮네. 이런 과정도 있을 수 있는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아니더라도. 그래서 이쪽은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고요. 어제 이제 미국의 블룸에너지가 좀 강세를 보여가지고 아침에 이제 한선 엔지니어링을 사실은 82,000원대, 8,200원대 언급을 좀 드려놨는데, 아침부터 시장에서는 AI 섹터가 매우 강한 흐름이어가지고 저도 좀 들어갔다가 아침에는 여기서 그냥 틀려버렸어요. 그냥 아, 이쪽 섹터 아닌가 해가지고 틀리고 여기서 좀 들어가서 먹고 여기서 입질 매수하고 여기서 다시 좀 들어가서 얘는 이렇게 매매를 좀 했는데, 오늘 사실 기존의 블룸에너지 급등에서는 SK 이터닉스가 대장이었죠. 이때 강하게 상한가를 쳤을 정도로 강한 흐름이었고, 그때도 한선 엔지니어링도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SK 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는 폭력으로 엮이다 보니까 둘 다 연속해서 상한가 가기에는 좀 어려운 흐름이다 판단이 좀 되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를 좀 보죠. 알테오젠이 일단 최근에 ADCSC 계약 이후에 이 구간에서 강하게 거래량을 터뜨렸던 자리가 42,000원에서 40만 2,000원에서 40만 7,000원 구간이 사실 지난번에 강하게 지지를 받았던 구간입니다. 그 구간에서 지지받고 강하게 또 올라오면서 거의 박스권 상단까지 좀 올라왔었는데요. 사실 이 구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도 한데, 아침에 좀 지지받고 올라왔다가 장중에 깨지고 내려와서 단기적으로는 이 알테오젠의 흐름이 좀 약해진 거는 맞다. 근데 이 종목 자체가 올라오면서 상승하면서 조정을 받고 상승하면서 조정을 받는 과정 속에 개인의 물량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떨어지더라도 이쪽에서는 하방 지지력이 굉장히 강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은 지금 한미반도체의 알테오젠을 바로 뭐 매매하고 그러지는 못하겠지만은, 한미반도체가 이때 상한가를 가고 눌림을 주고 올라온 거, 혹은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눌림을 주고 올라왔던 이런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은 강하게 기준봉을 뽑아놓고 장기 옆으로 횡보하고 올라와서 알테오젠도 그러한 관점에서 믿고 봐야 되지 않겠냐, 일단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보고요. 오늘 제약바이오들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리가켐 바이오도 굉장히 많이 빠지면서 지난 10월달 상승분을 전부 반납하는 흐름인데, 리가켐 바이오도 많이 내려오면 관심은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매수로 보지는 않고요. 한올바이오파마도 이 로리반트 창업자가 정부 효율부에 일론 머스크와 함께 들어가 있는데, 이뮤노반트에 대한 매각 이슈가 지속적으로 시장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면 이쪽도 강하게 반등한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바이오다인도 마찬가지로 시계열로 보면은 로슈에서 11월과 12월 사이에 이제 자궁경부암 진단 장비를 세상에 공개할 텐데요. 그 이슈가 바닥을 잡아주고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크게 크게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계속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ABL 바이오는 이제 이 플랫폼 안에서 상대적으로 이런 거죠. 같이 리가켐 바이오가 있고 리가켐 바이오가 플랫폼이 있는데, 리가켐 바이오와 ABL 바이오가 동시에 빠진다 했을 때 여러분들 선택은 ABL 바이오를 사겠습니까? 리가켐 바이오를 사겠습니까? 저는 리가켐 바이오를 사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같은 플랫폼 안에서 플랫폼 종목이 밀렸을 때 이런 상대적인 이 관심도가 떨어져 버린다. 그래서 조금 더 약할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SK바이오팜도 지금 이 뇌전증 신약의 매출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본다면은 이 구간은 매수의 자리로 볼 수 있습니다. 전부 다 주봉을 보거나 뭘 보거나 전부 다 이 강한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갑작스럽게 좀 밀렸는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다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놓고 밀려 내려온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지금 자체적으로 보면 지금 지수를 놓고 봤을 때 사실 지수보다 월등히 강한 섹터가 제약바이오는 맞습니다. 그리고 테마 쪽은 또 다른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오늘 HLB 그룹주 굉장히 강했는데 HLB 제약 상따를 좀 해서 넘어왔다가 중간에 거의 상 근처에 팔고 상한가 잔량이 확 줄어들길래 조금 더 매도하고 일부는 좀 들고 넘어가고요. 뭐 기술적 반등 정도 하고 또 밀릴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의미 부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SOS랩 자율주행 오늘 상한가 좀 들어갔는데, 예를 들어서 이 앞 구간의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죠. 거래대금도 많이 터진 구간이라 이런 자리에서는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다 정도로 봐야 되고, 라이콤하고 SOS랩 둘 다 라이다를 개발한 회사인데요. 라이다 관련해서 나중에 이제 이슈가 터지게 되면 제가 볼 때는 SOS랩이 계속 대장 역할을 해줄 수도 있겠구나 라고 봐야 되고, 약상매매 정도 한번 봐볼 수 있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퓨런티어는 이제 테슬라향, 그리고 SOS랩은 비테슬라향, 이렇게 구분을 해서 놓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이거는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볼 수 없는 것 같고, 아주 IB투자를 아침에 이제 3,800원대 5일선 근처 내려오면은 매수로 본다 라고 했는데, 사실 장중에 내려오다가 순간 급등을 해버렸어요. 이건 아마 미국의 프리장에서 관련 종목군들이 급등한 영향에 의해서 좀 올라왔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밑으로 걸어놓은 거는 여기서 잘 샀는데 이 매매에서 좀 매매가 꼬여가지고 오늘 좀 고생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먹었던 수익은 여기서 좀 다 까먹고 종가 때는 플러스 한 2% 정도에서 마감을 했는데, 시간에 한 3% 정도 올랐을 때 거의 물량 다 정리하면서 어찌됐든 수익으로 좀 나오긴 했는데, 이 종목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 테슬라 스페이스X 관련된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몇 안 되기 때문에 추후에 빠졌을 때 조정 시 잘 관심을 갖고 보면 좋겠다 싶고요. HD 현대중공업 신고가 영역이죠. 신고가 영역이라 보유하시고 계신 분들은 그냥 계속 쭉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현대중공업하고 HD 한국조선해양은 그냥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종목을 편입을 하고 싶어요. 사실은 현대미포조선이라든지 지금 이런 종목군들 나중에 다 신고가를 칠 가능성, 지금 현재 트럼프 행정부와 사업적으로 한국에 직접적인 요청을 한 쪽은 조선이 명확하기 때문에 조선 종목군들은 조정시 계속 봐야 됩니다. 안 볼 수가 없는 섹터가 됐다라고 보여지고, 한화오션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뭐 11선 부딪히는 자리 정도 왔을 때는 계속 매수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고요. 한화시스템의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이제 올라갈 때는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메리트가 없어요. 메리트가 없고 올라가게 되면 따라 붙으면 안 되고, 근데 중간에 조정을 한번 크게 보이는 날들이 있겠죠. 그럴 때는 따라 붙어보자, 따라 붙어보자, 이렇게 언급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루닛인데요. 루닛 굉장히 좀 강한데 오늘도 루닛이 하루 종일 수급적으로만 놓고 봐도 바닥에서 최대 거래량 터진 거잖아요. 그러면 의미 있는 구간이 어딘지 대충 설정을 좀 해놓고, 이 자리는 저항이 강합니다. 저항이 강하니까 내일 뭐 시가 갭은 뜰 거라고 좀 보는데, 주봉 기준에서 위로 올라가면 바로 매물이기 때문에 저도 가지고 있는 거는 시간의 상한가에 전량 팔았습니다. 장중에 무너질 때 좀 잡아가지고, 무너질 때 좀 잡아서 한 1.5% 정도 됐었나 좀 팔고, 나머지는 여기 상에 팔려다가 못 팔았어요. 여기서 상에 팔려다가 못 팔아가지고 나머지는 들고 있다가 시간에 상 들어갔을 때 그냥 전량 매도를 하고, 밀리게 되면 여기 주봉상 60일 이평 정도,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자리, 강하게 저항이 많았던 자리 구간이 57,000원이기 때문에 57,000원대 라인을 내려왔을 때는 한번 봐볼 것 같습니다. 주봉상, 월봉상도 저항이기 때문에 여기 지지와 저항이 많았던 자리가 55,000원, 7,000원 이 라인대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저항을 강하게 뚫었다. 그러면 눌려도 이런 자리에서는 눌리고 올라갈, 돌려 세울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 될 수도 있겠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최근에 보면 뭐 루닛뿐만 아니라 솔트룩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AI, 그리고 더존 비즈온 이런 종목군들이 상대적으로 좀 강한 것 같은데요. 이유가 다 있겠죠. 특히 솔트룩스가 심상치 않은 흐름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솔트룩스가 심상치 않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관심 종목 정도로 좀 보려고 한다 정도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